아침부터 분주한 이곳 어디일까요? 바로 2024 글로벌 통일 대화가 열리는 현장입니다. 민주평통과 연합뉴스가 공동 주최한 행사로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 대한민국을 향한 도전과 응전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특히 미 대선 트럼프 이출범, 우크라이나의 전쟁, 북한의 파병 등 아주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오늘 연합뉴스와 우리 민주평통이 글로벌 통일 대화를 개최한 것은 시기가 아주 적절하고 주제 자체도 통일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불안해하는 그런 모든 요인들 오늘 여기서 전부 토론에 대해서 구체적인 전략이 나올 것이고. 발빠르게 통일을 위한 접점을 찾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외교관들을 많이 봤습니다. 외교관들과 전문가들, 또평통위원들 뜻을 모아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그런 스텝 바이스를 점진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현장에서 또 행동으로 열심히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잠깐, 이분들은 누구죠? 바로 주한 외교 사절단입니다. 스페인, 독일, 호주, 일본 등열개 국가에서 30명의 대사관 관계자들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Yes, my name is Guillermo Pilpatrick. I'm the ambassador of Spain here in Korea. Very grateful for the invitation to take part in this invitation on the unification of Korean policy. Spain is a very good friend of the Republic of Korea. We will establish diplomatic relations in the 1950s. Next year, we will commemorate the 75th anniversary of bilateral diplomatic relations. And throughout these years, we have been a strong ally and a strong supporter of the Republic of Korea. So my best wishes for the unification of the Republic of Korea in the future. Thank you. Germany was also divided for a very long time. We sincerely hope that the division of the Korean Peninsula can be overcome in the near future. In 2013, I wrote a book on under, on preparing for the possibility of a North Korean collapse. So, unification has been a major focus of my efforts. i very anxious to hear, have the discussion today. And to participate in it as one of the speakers. Yes, when he wrote his book about the North Korean elite role in peaceful reunification, he gave that book to me. And today, now I'm working as Secretary General. So today, it's a kind of you know long journey to realize his dream. What you wrote in your book. Well, thank you. Thank you. 드디어 김관용 수석 부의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통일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전국정 속에서 고 어두운 어, 터널 속에 통일을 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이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현 상황에서는 우리 사회의 이 과거 어느 때보다 절실하다고 봅니다. 내년 새 정부 출범 이후 북이나 분담 특별협정 한반도 관련 정책도 달라질 가능성이 큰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난해 북한 김정은 정권이 적대적인 두개 국가론을 발표한 이후에 지금 남북 간의 모든 소통과 교류에 그런 창구와 길을 끊어 넣는데 이어 핵과 미사일을 보도하고 여기 기반에서 이제는 재래신 무력을 한반도 바뀐 우크라이나까지 지금 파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한반도의 이지젤는 통일 문제와 세계의 평화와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의 기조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미 동맹의 일방적 수혜자는 아닙니다. 지연리 글로벌 안보와 번영에 기여하는 역량을 갖춘 파트너로서 우리의 핵심 이익을 수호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 전문가들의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1세션은 국제 정세 변화와 자유 통일에 대한 도전과 응전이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잘 알고 있는 내용들에있상유지 2세션은 정보 접근권 확대와 북한 인권을 주제로 진행되었고요. 3세션에서는 8일 오통일독트인과 국제협력을 주제로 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음. 이번 행사는 우리 앞에 논의 도전을 분석하고 진단하면서 국제사회와 함께하는 통일 시천 방안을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 국제사회와 함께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